상권 분석을 이야기하면 다들 부동산의 관점으로만 바라봅니다. 사실 이것부터가 잘못된 겁니다. 10년 넘게 상권 분석과 점포 개발을 하면서 느낀 건 상권 분석은 부동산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이게 지금 무슨 소리인지 이해가 안 가는 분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상권 분석은 부동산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콘텐츠와 부동산의 조합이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의 관점과 콘텐츠의 관점 두 가지를 동시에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제가 예시를 들어서 설명해 볼게요. 먼저 콘텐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고기리 막국수라는 집을 아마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고기리 막국수는 위치가 좋아서 전국구 맛집이 될 수 있었던 걸까요? 만약에 고기리 막국수 인근에 식당을 운영할 수 있는 자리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자리는 좋은 상권, 좋은 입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고기리 막국수가 매력 있는 브랜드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콘텐츠가 가지고 있는 힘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부동산의 관점으로 위치가 좋아서가 아니라는 거죠. 상권 분석을 할 때 인근 매장의 매출액이 높게 나왔을 때, 이럴 때 우리는 여기가 좋은 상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반적으로 하게 되는데, 사실 이런 논리는 무조건 피해야 되는 것 중 하나입니다. 이런 점검이 필요한데요. 이 가게의 매출액이 높은 게 콘텐츠의 힘으로 매출이 높게 나오는 것인지 아니면 부동산적인 위치가 좋아서인지 구분이 필요한 거죠. 이처럼 상권 분석을 할 때는 콘텐츠의 관점과 부동산의 관점을 동시에 봐야 됩니다. 좋은 상권, 좋은 입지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선택지가 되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떤 브랜드를 어떻게 운영할지에 따라서 선택지가 완전히 달라져야 됩니다. 편의점으로 운영하기에는 대박인 자리가 식당이나 카페로 운영하기에는 피해야 되는 자리가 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인 거죠. 상권 분석이 이처럼 단순하지 않기 때문에 경험 없는 초보 창업자가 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한 가지 더 예시를 들어볼게요. 들어가는 가게마다 폐점을 하고 간판이 계속 바뀌는 가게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 상가는 안 좋은 상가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 적합하지 않은 업종과 브랜드가 들어갔기 때문에 상가의 가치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케이스도 실제 많기 때문이에요. 제가 상권 분석 강의를 계속 하다 보니까 수강생들이 저에게 자주 하는 질문이, 대표님이 상권을 잘 아니까 좋은 상권, 가성비 상권을 몇 군데 알려주세요 라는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제가 상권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이 아니라요. 그 대표님이 어떤 브랜드를 어떻게 운영할지에 대한 정보를 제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판단할 수 없기 때문이에요. 상권 분석의 시작점은 브랜드 정체성입니다. 어떤 콘텐츠인지 어떻게 운영할 계획인지에 따라서 적합한 상권과 입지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부자창업스쿨의 상권 코칭은 사전 질문지를 드리고 대면 미팅을 통해서 지금 대표님이 가지고 있는 고민이 무엇이고 현재 운영하는 매장에 어떤 결과물들이 있는지 앞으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사업을 만들어 나갈 것인지 최대한 파악을 한 후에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상담한 대표님은 크로스핏 매장 운영을 희망하셨는데요. 목표가 고수익이 아니라 최소한의 투자로 테스트 매장을 시작하는 것이 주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크로스핏을 운영하기에 좋은 1인 가구 밀집 지역, 대학가 상권, 대단지 배후를 가진 지역을 목표 상권으로 잡지 않고 비교적 낮은 투자금으로 진입이 가능한 60평 이상의 공간을 찾는 것을 주 목표로 삼았었습니다. 목표가 다르니 봐야 되는 상권도 달라지는 거죠. 동물병원에 대한 상권 코칭도 현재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병원에 대한 본질이 데일리 케어가 아니라 전문성을 갖춘 시술과 수술이었습니다. 그래서 강남 동물병원이라는 키워드를 통해서 상권의 범위를 확장시킬 수 있는 상가를 중점으로 현재 서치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물론 동물병원의 특성상 주차 공간, 가시성의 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입지적인 부분도 함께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해당 동물병원이 데일리 케어가 주가 되는 곳이었다라고 하면은 상권에 대한 목표도 처음부터 달랐을 겁니다. 작년에는 100만 구독자 수빙수 성팩이 남바다라는 주점에 대한 상권 분석을 진행을 했는데요. 최종적으로는 홍대 클럽 거리의 2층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공간은 일반적인 사람이라면 들어오면 안 되는, 소위 소화하기가 어려운 그런 입지였어요. 나중에 안 사실인데 맥형TV를 운영하는 이승현 대표님도 예전에 이 장소에서 매장을 운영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당시 매출을 끌어올리는데 상당히 힘이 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셨고요. 그래서 2층 매장에 대한 한계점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 이 공간을 자주 예시 들어서 설명하고 계셨더라고요. 그런데 이 공간을 남바다라는 주점의 최종 상가로 진행이 되었던 것은 사실 콘텐츠의 이유가 있었습니다. 대표님들이 해보고 싶은 것들이 정말 많았어요. 단순히 수산물을 베이스로 하는 주점을 운영하고 싶었던 것이 아니었고요. 팬들과 소통, 그리고 향후에 촬영 공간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들을 연출하고 싶었기 때문에 적어도 50평 이상의 넓은 공간을 확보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게다가 권리금을 많이 쓸 수는 없었고 낮은 투자금으로 공간을 찾아야 했기 때문에 홍대라는 접근성을 안에서 이 요건을 만족하는 1층 매장은 도저히 찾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권리금도 권리금이지만 월 임차료가 거의 2배 이상, 3배 정도가 되는 높은 임차료를 지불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웠기 때문에 도저히 선택할 수가 없었고, 그래서 다른 아이템이었다라고 하면은 함부로 들어갈 수 없었던 그런 2층 공간을 남바다의 최종 선택지로 결정을 했던 겁니다. 세 가지 사례를 보면 부동산의 관점으로만 판단하지 않았다라는 점 확인되지 않으신가요? 내 브랜드의 목적이 무엇이고 존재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이 바로 상권 분석의 시작입니다. 내가 어떤 콘텐츠를 운영할지에 따라서 좋은 상가의 요건이 달라집니다. 내가 사업을 어떻게 운영해 나갈 것이고 내 가게를 방문할 고객의 페르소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기획에 대한 정리가 먼저 잘 되어 있어야 합니다. 매출이 낮은 가게의 대부분이 기획이 제대로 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브랜드에 대한 정체성이 정리가 되면 그때부터가 부동산에 대한 관점으로 얼마나 많은 배후 세대가 있는지, 그리고 그 배후 세대 사람들이 어느 길목에서 주로 소비를 하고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인근에 나의 경쟁점이라고 할 수 있는 공간이 어디인지 경쟁 강도의 요소를 판단하는 거죠. 이것이 상권 분석의 제대로 된 프로세스입니다. 지금도 인터넷에 상권 분석을 검색하면 부동산 이야기로만 가득합니다. 10년 동안 한 지역에서 공인중개사로 활동한 분이 있다라고 해볼게요. 이분은 과연 상권 분석을 잘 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부동산에 대한 관점으로는 많은 히스토리를 알고 있겠지만은 고깃집, 카페, 음식점 등 콘텐츠의 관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완벽한 상권 분석을 하기에는 분명히 부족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10년 동안 지역 맛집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매장 운영에 대해서 절대적인 노하우가 있는 대표님이 있다라고 해볼게요. 그분은 해당 지역에 대한 상권 분석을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완벽하게 할 수 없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유는 내 가게에 대해서는 많은 것을 알고 있으나 지역에 대한 이해도나 고객의 현재 트렌드에 대한 부분은 잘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자영업 대표님들도 반쪽짜리 상권 분석을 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평생 모아온 종잣돈을 창업에 투자합니다. 제대로 된 상권 분석 없이 무모하게 뛰어들면서 사업에 망하는 사람들을 보게 되면은 너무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었어요. 제대로 준비만 하면은 같은 투자금으로도 더 많은 것을 얻어갈 수 있는데 왜 감으로만 상권을 판단하고 결정을 하는 걸까? 이런 부분들이 너무 안타까웠고, 그래서 상권 분석에 대한 강의와 코칭을 하고 있는 부자창업스쿨을 시작했습니다. 누군가는 열심히 하면 할 수 있다라고 믿었을 거고요. 누군가는 내가 하면 분명 다르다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런데 창업의 현실은 어떤가요? 창업은 실패 확률이 80%가 넘는 힘든 싸움입니다. 절대로 쉬운 선택이 아니거든요. 시작이 다른 창업을 제가 도와드리고 싶어요. 이제 3개의 영상이 남았는데요. 끝까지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